십구 팔칠 육오사삼이일 땡! 야, 나가자. 얼른 일어나. 어, 어머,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 그래. 이놈의 보고서 때문에 하루 종일 머리 아파 죽겠다. 이거 팀장님이 최대한 빨리 끝내라고 했는데 아직 반도 못했다. 어떡하지? 에이, 아무리 빨리 한다고 해도 그걸 어떻게 하루 만에 다 끝내니? 내일 하자, 내일. 나 오늘 소개팅 있단 말이야. 아, 맞다. 나도 빨리 집에 가봐야 하는데. 자기도 무슨 약속 있어? 나 말고 우리 시어머니가 저녁에 약속 있으시단다. 오늘 칼퇴 안 하면 애 혼자 집에 두고 울던 말던 그냥 나가실 거라던데. 설마 시어머니가 귀한 손자를 혼자 두고 가시겠어? 우리 시어머니는 한다면 하는 양반이라. 애 봐주는 수고비는 꼬박꼬박 챙겨가시면서 내 사정은 일도 생각을 안 하신다니까. 아니, 그럼 남편은 뭐하고? 너희 남편 보고 빨리 와서 애 좀 보라고 해. 우리 남편도 오늘 회식이래. 남편이란 인간은 진짜 일생에 도움이 안 돼. 너 오늘 소개팅한다 그랬지? 연애만 해, 연애만. 결혼은 하지 말고. 연애든 결혼이든 일단 퇴근 먼저 해야 되겠지? 얼른 퇴근이나 하자. <laughs> 한 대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팀장님. 내가 보고서 작성 최대한 빨리 하라고 했을 텐데. 근데 설마 지금 퇴근하는 거예요? 팀장님, 그, 그건 어차피 하루 만에는 못 끝내니까요. <laughs> 내일 업무 시간에 다시 하는 게 어떨까요? 현혜영 씨. 네, 팀장님. 오늘 소개팅이 있다고요? 아, 네. 그럼 혜영 씨는 얼른 퇴근하세요. 소개팅은 해야지. 싱글 인생에 소개팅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겠어? 예? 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한대리, 빨리 같이 나가자. 잠깐, 한일복 씨는 안 되죠. 예? 못 알아들어요? 한일복 씨는 지금 퇴근 못 한다고요. 아니, 왜 편대리는 되고 저는 안 되나요? 연차도 직급도 월급도 다 똑같은데요. 이번 프로젝트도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고 한일복 씨는 결혼했잖아요. 결혼해서 남편이랑 아들까지 있는 사람이 칼퇴근을 하면 어떡해? 저 그게 퇴근하고 무슨 상관인지... 한일복 씨는 다 가졌잖아요. 남편의 자식까지. <laughs> 그러니까 일 좀 더 한다고 억울할 것도 없겠죠? 편대리는 소개팅 보내고 보고서 작성은 한대리가 좀 마무리해요.
팀장님, 죄송한데 저도 오늘 집에 일이 좀 있어서요. 야근은 좀 무리일 것 같아요. 보고서는 내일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요? 한 대리는 집에 무슨 일이 있는데? 오늘 저녁에 아이 봐줄 사람이 없어서요. 제가 지금 좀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봐. 이래서 내가 아줌마들이랑은 같이 일 못한다니까. 예? 결혼한 아줌마들 아이 핑계 대면 뭐든지 다 되는 줄 아는 모양인데 나한테는 안 통해요. 아니, 그렇게 애가 걱정되면 회사를 나오지 말고 집에서 애나 봐야지. 안 그래요? 집에서 애나 보라뇨. 아무리 그래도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닌가요? 내가 뭐 틀린 말한 것도 아니잖아요. 나를 봐요. 나는 한 대리처럼 아이 핑계, 집안 핑계 대는 거 싫어서 아예 결혼을 안 했다고. 억울하면 한 대리도 나처럼 노처녀 하지 그랬어?
아유, 팀장님은 그냥 노처녀가 아니라 골드미스시죠. <laughs>
골드미스? <laughs> 하여간 편대리는 말도 참 예쁘게 한다니까. 편대리, 얼른 퇴근해. 소개팅 잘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대리는 나랑 같이 남아서 보고서 마무리하자. 한 대리 혼자만 시켜놓으면 내가 나쁜 상사겠지만 나도 같이 야근하는 거면 불만 없겠지? 예? 팀장님이랑 같이요? 그래요. 난 어차피 싱글이라 집에서 기다리는 남편도 자식도 없으니까 야근하는데 아무 문제도 없거든. <laughs>
한대리 미안해. 나 먼저 갈게. 내일은 내가 다 할 테니까 오늘만 좀 부탁하자. 미안, 미안.
그날 밤. 예, 지금이 몇 시냐? 죄송합니다, 어머니. 제가 오늘은 정말 빨리 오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팀장님이 야근을 하자는 바람에요. 어머니 많이 힘드셨죠? 지금 힘든 게 문제니? 내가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했잖아. 내가 이 나이에 저녁 모임도 못 나가고 애한테 묶여서 이게 뭔 꼴이니? 진짜 죄송해요, 어머니.
말로만 죄송하다고 하면 다냐? 넌 워킹맘이 뭐 아주 대단한 벼슬인 줄 아는 모양인데 이렇게 네 애 하나 책임 못 질 거면 일은 관두는 게 맞아. 애를 위해서라도 그놈의 직장 때려치워라.
어떻게 그래요? 지금 관두면 경단녀 돼서 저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그렇다고 언제까지 내가 네 자식 키우느라 등골이 빠져야 되니? 이게 다 네 욕심이다. 결혼해서 애까지 낳은 여자가 일은 무슨 일이야. 집에서 살림이나 해.
어머니, 우리 지훈이 그냥 봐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꼬박꼬박 수고비도 드리는데.
돈은 당연히 줘야지.
오늘 늦은 것까지 해서 다음 달에는 오십 더 넣어라.
예? 오십씩이나 더요?
그래, 애 보는 게 장난도 아니고 지훈이 걔가 사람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아니? 누굴 닮아서 애가 그렇게 극성인지. 음. 그리고 넌 야근하면 야근 수당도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야근 수당 받아야지.
그래도 고작 세 시간 늦었는데 오십만 원이나 더 달라고 하는 건 좀 너무한 것 같은데요. 이럴 거면 베이비시터를 쓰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은데.
너 가족끼리 그렇게 정 떨어지게 말할래? 아무려면 친할머니보다 생판 남이 더 낫다는 거냐?
어머님이 아이 돌봐주는 수고비를 너무 비싸게 받으시니까 그렇죠. 이러다가 제 월급의 반 이상이 어머니 수고비로 다 나가겠어요.
시부모 용돈은 그냥도 줄 수 있는 건데 아이까지 봐주는 시어머니한테 주는 돈이 아깝니 너는?
아깝다기보다 들어가는 비용 대비 이게 맞나 싶어서 그러죠. 돈은 돈대로 나가면서 눈치는 눈치대로 보고 거기에 잔소리까지 덤으로 듣잖아요.
뭐? 그럴 거면 네 자식 네가 봐 얘. 애 봐준 공은 없다더니 고생고생해서 애 키워봐야 좋은 소리 못 듣는다니까.
아유, 당신 또 돈 번다고 유세 떨고 있냐. 그깟 돈 그냥 우리 엄마 좀 넉넉하게 들어라. 에, 에. 뭐야 당신. 술 먹고 지금 들어오는 거야? 오늘은 좀 일찍 와서 애 좀 봐달라니까. 당신이 일찍 와서 보면 되잖아. 에, 에. 난 오늘 야근했어. 너만 일했니? 나도 일했어. 회식도 다 일의 연장인 거 몰라? 당신네 회사는 어떻게 사흘에 한 번씩 회식이야? 매번 회식 핑계대면서 이딴 식으로 놀 거 다 놀고 늦게 오면 나도 진짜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으면 뭘 어쩔 건데.
맞벌이 못하는 거지 뭐. 아까 어머니 말씀하시는 거 들었지? 나 집에서 그냥 애나 보라고 하신 거.
아우, 그건 좀 곤란하지. 나 혼자 벌어서 그 돈을 누구 코에 붙여. 요즘에 집에서 놀고 먹는 여자가 어딨냐. 이런 불경기에 맞벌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그러니까 마누라 맞벌이를 시키려면 육아든 살림이든 좀 나눠서 해야 할 거 아니야. 당신이나 나나 똑같이 바깥일하고 오는데 아이 키우는 거며 집안일을 왜 나 혼자 도맡아 해야 해?
당신은 엄마잖아. 애는 엄마가 키우는 게 정서 발달에도 좋지. 그리고 집안일 같은 건 난 잘 못하니까.
누구는 날 때부터 집안일 했니? 당신은 그냥 할 마음이 없는 거야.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라고.
아유, 이럴 거면 진짜 다 관둬라. 여자가 나가서 몇 푼이나 벌어온다고 귀한 남의 아들 집안일까지 시키냐? 요즘 것들 집구석에서 애 보기 싫으니까 일 핑계 삼아 밖으로 나도는 거 누가 모를 줄 알고?
어머니, 뭔가 크게 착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저라고 뭐 회사 다니는 게 좋기만 하겠어요? 저도 힘들어요. 근데요, 어머니 아들이 맞벌이 더 원해요. 이 사람이 저를 집에서 놀고 먹게 안 한다고요.
됐어, 얘. 아무튼 워킹맘인지 뭔지. 집안 먼저 제대로 돌보고 나가서 일을 하든 돈을 벌든 해야지. 여자가 집안 살림 내던지고 밖으로 나돌면 괜히 쓸데없는 분란만 일어나는 거야.
저도 어머니 잘난 아들이 돈만 잘 벌어오면 이 짓 안 한다니까요. 회사는 뭐 놀러 다니는 줄 아세요? 대출금에 카드값에 아이 학원비에 돈이 모자라니까 일하는 거죠. 저도요. 이렇게 집 회사 집 회사 왔다 갔다 하면서 양쪽으로 눈치 보면서 아등바등 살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뭐라고 하실 거면 먼저 능력 없는 어머님 아들부터 잡으세요. 당신이 남들처럼만 벌어와 봐. 내가 집에서 완벽하게 애 케어하고 청소 빨래 삼시세끼 임금님 수라상으로 차려내지. 다음 날.
자기야, 어제 먼저 가서 미안. 내가 어제 너무 미안해서 커피 사왔어.
고마워. 안 그래도 카페인 필요했는데 잘 됐다. <laughs> 근데 자기는 안 마셔?
난 어제 빈속에 깡맥주를 들이켰더니 속이 쓰리다.
왜? 어제 소개팅 별로였어?
어, 밥도 안 먹고 헤어졌어.
집에 가서 나 혼자 맥주를 세 캔이나 마셨다니까? 저런.
나이 먹으니까 사람 만나기도 쉽지 않다야.
근데 자기는 얼굴이 왜 이래? 어제 잠 못 잤어? 아, 난 어제 우리 시어머니 들이받아 버렸잖아. 뭐? 나 일하는 거 갖고 하도 뭐라고 하시니까. 왜?
시어머니가 일하지 말래?
자기도 손자 봐주기 싫으니까 그런 거지 뭐. 공짜로 봐주시는 것도 아니면서 얼마나 스트레스를 주시는지. 좋은 아침. 오늘 일찍 나왔네요. 티, 팀장님, 나오셨어요? 근데 한 대리는 커피를 자기만 마시나? 예? 자기 입만 입이고 다른 사람들 입은 주둥이냐고. 여기 사람이 몇 명인데 자기 혼자 커피가 목구멍으로 넘어가요? 아니, 이 커피는 제가 산 게 아니라. 됐어요. 아줌마들이 다 그렇지 뭐. 예? 아줌마들 억척 떠는 거 꼴불견이지만 뭐 어쩌겠어. 그게 다 먹고 살기 빠듯해서 그런 걸 텐데. 생계형 궁상이라고 해두지 뭐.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구질구질한 커플보다 화려한 싱글이 낫다고 하나 봐요.
그게 아니라요, 팀장님. 됐고, 정 미안하면 저 커피 한 잔만 사다 줘요. 아이스 바닐라 라떼로. 우유는 두유로 바꿔주고 시럽 세 번 펌핑 부탁해요. 아, 뭐냐 진짜? 지 팀장은 왜 나만 못 잡아먹어서 난리야?
우리 팀에서 너만 유부녀잖아.
그게 왜?
우리 팀장 원래 결혼한 여자들 갈구는 게 취미래. 전 팀에서도 기혼인 사람들만 콕콕 골라서 괴롭혔다더라. 노처녀 히스테리지 뭐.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자꾸 이러면 나 진짜 정식으로 문제 삼을 거야.
아휴, 맞서지 말고 일단 몸을 사려. 팀장이 인사고과 엉망으로 줘서 승진 못한 사람도 여럿이더라고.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그날 오후. 팀장님, 저 죄송한데요. 저 지금 퇴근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뭐요? 한대리, 지금 제정신이야? 오후 세 시에 퇴근하겠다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 프로젝트 발표 준비는 다 끝냈어요? 아, 아니요. 근데 지금 저희 애가 열이 펄펄 난다고 어린이집에서 연락이 와서요. 할머니 계시잖아요. 아프면 울고불고 저만 찾는 애라 아마 저희 어머니가 감당이 안 되실 거예요. 열이 삼십구 도라 응급실에 가야 할 수도 있다고 하고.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대체 어디까지 민폐를 끼칠 셈이에요? 다들 일하고 있는데 개인 사정 때문에 집에 간다는 게 말이나 돼요? 여기 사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한대리 같은 사람들 때문에 결혼한 여자들이 욕먹는 거예요. 내가 이래서 결혼한 아줌마들 싫어한다니까. 죄송합니다, 팀장님. 저도 아이 핑계대면서 민폐 끼치는 거 정말 싫은데요. 아이가 갑자기 아픈 건 저도 어쩔 수 없잖아요. 오늘 반차 쓰고 가는 대신에 내일 프로젝트 프레젠테이션 실수 없도록 준비 잘 해오겠습니다. 한일복 씨, 진짜 어이없는 사람이네. 여기는 직장이고 일은 근무 시간에 회사에서 하는 거예요. 회사에는 엄연히 사규가 있고 지휘 체계가 있는 건데 자기 볼일 다 보고 남는 시간에 자기 멋대로 일할 거면 뭐하러 회사를 다녀? 개인 사업을 해야지. 근데요, 팀장님, 이건 특수한 경우잖아요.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데려가는 건 어쩔 수 없는 돌발 상황이니까 이번만 허락해 주세요.
진짜 월급 루팡도 아니고 뭐예요, 뻔뻔하게. 막말로 아이가 죽을 병에 걸린 것도 아니고 애가 아프면서 크는 건 당연한 건데 그때마다 퇴근시켜달라고 하면 회사 일은 누가 하죠? 결국 나처럼 애도 없고 결혼도 안 한 싱글들이 실질적인 일은 다 하게 되는 거야. 우리 싱글들이 이래저래 손해라니까? 그게 그렇게 억울하면 팀장님도 결혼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난 일이랑 결혼했잖아요. <laughs> 프로답지 못한 아줌마 주제에 팀에 민폐 끼치면 쪽팔린 줄 알아야지. 결혼이 무슨 벼슬이고 아이 아픈 게 뭐 반차 프리패스예요? 난 이렇게 통보하듯이 반차 쓰는 거 허락 못하니까 가서 프레젠테이션 준비나 제대로 하세요. 팀장님, 혹시 모르시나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는 법으로 보장된 연차를 쓰겠다는 거예요. 이건 회사나 팀장님이 허락하는 게 아니라 제가 청구할 수 있는 근로자의 권리고요. 근로자의 권리까지 운운하면 저도 할 말이 없네요. 그만 가보세요. 근데 조만간 인사 시즌인 건 아시죠? 칼자루는 누가 쥐고 있는지 그때 가서 보면 알겠죠. 그럼 퇴근하세요. 다음 날. 이상으로 저희 팀 신규 프로젝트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신하고 좋구만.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어. 한대리, 관련 자료들을 좀 더 볼 수 있겠나? 네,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 응? 이게 뭐야? 여기는 수치들이 다 엉망인데. 제대로 조사해서 만든 자료 맞습니까? 이게 얼마짜리 프로젝트인데. 자료 준비를 이렇게 소홀하게 하면 안 되죠.
예? 수치가 틀렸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죄송합니다, 사장님. 제대로 된 자료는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봐요, 한대리. 어제 땡땡이 치면서 철저하게 준비하겠네 어쩌네 큰소리 뻥뻥 치더니 결과가 이거예요? 잘 봐요. 이게 회사를 대충 왔다 갔다 자기 편의대로 다니는 아줌마랑 진심으로 모든 걸 걸고 일하는 사람과의 차이예요.
음, 과연.
잠시만요, 사장님. 제가 준비한 자료들이 좀 남아있어서요. 다른 자료를 한 번만 더 봐주시겠습니까? 사무실 내부 씨씨티비와 녹음 파일. 뭐? 아이가 아파? 아이가 아프면 내가 무조건 알겠습니다. 가보세요 해야 돼? 팀장을 아주 우습게 보지? 오늘 잘 걸렸어, 이 아줌마야. 반차 내고 먼저 퇴근한 거 뼈저리게 후회하게 해줄게. 제대로 된 자료는 내가 빼돌리고 <laughs> 계산이 다 틀린 엉터리 자료는 한대리 이름으로. 다 됐다. 한대리, 이번 승진은 꿈도 꾸지 마. 내가 있는 한 넌 절대 승진 못해. <laughs>
어? 팀장님, 한대리 책상에서 뭐 하세요?
어, 혜영씨, 아직 집에 안 갔어요?
예, 이제 가려고요. 사무실에 쥐새끼가 있는지 자꾸 여기저기가 지저분해지네요. <laughs>
다시 현재.
아니, 지팀장, 이게 뭡니까? 지금 팀원들 자료를 자기 걸로 빼돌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멀쩡한 자료들을 다 엉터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 뭡니까? 실수예요, 고의예요?
아니, 사장님, 그게 아니라요. 한대리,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나 몰래 내 목소리 녹음한 거야? 이거 엄연한 불법 녹음이야. 나 그냥은 못 넘어가요. 내가 이거 정식으로 고발할 거야.
본인 대화를 녹음한 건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거 모르셨어요, 팀장님?
뭐? 본인 대화? 난 이딴 거 녹음한 적 없어.
이 녹취록 제가 녹음한 거예요, 팀장님.
뭐? 편대리가?
네. 팀장님이 자료들 훼손하실 때 제가 그 자리에 있었고 제가 팀장님이랑 대화한 걸 직접 녹음한 거니까 법적으로 아무 문제도 없는 거라고요. <laughs>
이것들이 함정을 파놓고 사람을 갖고 놀아? 나 당신들 절대로 가만 안 놔둬. 각오해.
정신 차려요, 지팀장. 지금 각오해야 될 사람이 누군데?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회사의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해놓고서 무사할 줄 알았어요. 지팀장은 팀장 자리를 넘어서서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 같네. 인사팀에 바로 인사조치 지시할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준비해요.
예? 준비라뇨? 무슨 준비 말씀이세요, 사장님?
대기발령 말입니다. 당장 책상 빼고 짐 쌀 준비나 해요.
사장님, 사장님, 아, 잠깐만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만회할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이미 늦은 것 같은데 회사 말아먹을 사람을 팀장 자리에 어떻게 앉히나?
결혼도 안 하고 이 회사에 청춘을 다 바쳤는데 이제 와서 나가라고요? 너무하세요, 진짜.
회사는 청춘을 바치는 곳이 아니라 책임을 지는 곳이에요. 자기가 한 행동에 책임을 지세요.
<laughs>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한 대리가 한번 맡아서 해보지.
제가요?
열심히 잘 해봐요. 한 대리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가, 감사합니다, 사장님. 몇 달 후.
여보, 한 팀장님. 왜? 설거지 다 했는데 이제 또 뭐 할까? 그럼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해야지. 집안일이 끝이 있어. 차라리 회사 일이 쉽지. 집안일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거야. 티도 안 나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그러게 말이야. 집안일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건지 나 진짜 몰랐다니까. 그동안 집안일도 하고 회사 일도 하느라 우리 여보 고생 많았겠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네가 좀 알아서 척척해. 회사 일로 바쁜 사람 집안일까지 시키지 말고. 그동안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고생을 했어?
이제라도 알아주시니 감사하네요, 어머니. 그동안 제가 집이랑 회사 양쪽에 눈치 보면서 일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다고요.
아휴, 다 내 잘못이지 뭐. 이렇게 능력 좋고 돈 잘 버는 며느리를 구박하고 눈치 줬으니. 그동안 내가 너한테 못되게 굴어서 많이 속상했지? 미안하다. 이제부터라도 집안일은 태만이랑 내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우리 한 팀장님은 회사 일에만 전념해.
정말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당연하지. 우리 며느리가 우리 아들보다 능력도 좋고 돈도 더 잘 버는데 그런 고급 인력을 솥뚜껑 운전을 시키면 쓰니? <laughs>
감사해요, 어머니. 여보도 정말 고마워. 돈만 많이 벌어와, 돈만. <laughs> 그 후 유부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사건건 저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던 팀장은 결국 팀장직을 내놓고 회사를 떠났습니다. 고의로 자료를 훼손하고 팀의 프로젝트를 망친 것이 결정적인 퇴사 이유가 된 거죠. 떠나는 노처녀 팀장을 보며 전 깨달았어요. 성공은 누군가를 밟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버텨내는 거라는 걸 말이죠. 그 여자의 뒤를 이어 제가 팀장으로 승진했거든요. 결국 제가 이긴 거죠. 끝으로 세상 모든 워킹맘들에게 한마디만 할게요. 결혼은 경력이 단절되는 약점이 아니라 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힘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